이거. 엄마. 근데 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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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떻게 쓰는 거야?
음,
이거 조금, 조금 더 어려워. 조금.
엉아가 굿모닝. 뽀뽀. 굿모닝. 가서 엉아 옆에 앉아있어. 딸기 라떼, 딸기 라떼는 저 유- 간식으로 달콤해서.
내가 갖고 온 거?
어, 아기 라떼 줄게, 아기 라떼. 맛있는 아기 라떼.
내가 갖고 온 거라고?
어, 딸기 라떼는 좀 이따 너 갔다 와서 먹고. 왜 같이 춤춰?
아, 딸기 라떼.
딸기 라떼는 아침엔 안 먹어, 먹거나 아기 라떼 먹어야 돼, 아기 라떼. 너무 맛있게.
아기 라떼 싫어.
아기 라떼, 딸기 라떼 먹는다고?
응.
알았어. 뭐 하는 데 그럼? 같이 좀 댄스 댄스 한 번 더. 댄스 쳐야지 따- 아, 딸기 라떼 나와요? 뭐 하는, 뭐 하는 아기 라떼 먹을래? 딸기 라떼 먹을래?
딸기 라떼.
아, 왜 이렇게 부었냐?
네.
모아가 만들어 온 딸기 라떼.
<laughs> 뭐야? 이게 불빛나게 해봐. 이거 불빛이 나잖아. 내가 주면 아, 이거 빨대줘. 야, 야.
같이 해야지, 맞아. 그 손가락 손 좀 이걸로 이걸로.
응? 아빠 나 대신 찾아와요. 좀 하는 거 아니야. 우와,
고구마.
만지지 말라니까 이건 내 거야. 이건 나만. 아, 우리 왔다, 우리 왔다, 이거. 아빠 이거 줄래. 엄마. 어? 나 오늘부터 이거 젓가락으로 먹을래. 있잖아.
꽃이 엄청 많네. 하나도 안
어?
열매가 그 아까 나온대, 귤이가. 열매, 열매 빠지면 귤이 나온대.
뭐야, 귤이가 누가. 맞아. 토마토는 빨개지고 있어.
이거 다섯이야? 엄마 이거 다 짤 거야.
귤나무가 아주 풍년이야. 여기 아주 다 꽃이 엄청 다 피게 생겼어요.
아, 얘 꺼지고 있다.
어, 코, 음, 킁킁킁 해봐. 향이 엄청 좋다고.
아, 여기 꺼졌다, 이거.
응. 오, 맞아, 맞아, 맞아. 이제 여기서 꽃이, 꽃잎이 활짝 펼 거야.
아, 꽃잎이, 엄마 꽃잎이 떨어지면 귤나무가 된다?
어. 꽃잎이 떨어지면 그 사이에서 열매, 열매가 생기지요.
근데 여긴 뭐야? 이건 여기 뭐야? 어. 나도 귤, 귤, 귤 가져와서 이렇게 이기는 사람이 잡는 거예요.
그래?
어. 됐어, 이제.
음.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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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에이, 네, 네.
다 붙였어? 오, 멋진 꽃, 모건이, 모건이 물병 꽃받침이네.
먹었나?
안녕. 뭐예요?
무건 하트.
봐봐요.
하나, 둘, 셋, 넷.
조심해.
빠빠빠.
너무 맛있어. 그리고 요거 인덕션용 플레이트거든요.
나 도끼인데.
어, 모아 토끼지? 모아 어제 엄마랑 하원할 때 깡총깡총 내려왔지요?
나도 나도 나도.
어, 파이팅 아니잖아.
어디에서? 거. 몽키 바나나.
한번 더 가져가자.
우와 먼저 내리라 그래.
자, 이리 와, 빨리. 빨리. 비 맞으면 안 되니까 빨리.
하나.
응. 모아도 안으로 엄마 따라서 달려. 가방 잘 들고. 그렇지. 가방을 묻었어? 빨리 가자.
와.
까지 먹고.
거야.
어, 여러분 이걸 사봤어요. 버블바스. 뭐야, 고구마 먹고 있어? 손 닦았어? 음. 이거 뭐 같아? 뭐야? 이거 뭐 같아?
어, 아저
아저씨? 이거 얼굴 같지? 얼굴.
병, 병, 병,
얼굴 이거. 짜자잔! 언니가 그린 거예요.
비, 비, 사,
뭐거나 엄마가 버스에서 내렸는데 엄마가 없어서 어땠어, 기분이?
좋았어.
에? 정말 좋았어?
네,
엄마 이제 앞으로 그러면은 데리러 가지 말까?
싫어. 아유, 계속 깨지는 건데.
맞아, 그러니까 조심히 먹어요.
먹고 나가 꺼도 이거 깨지는 거야.
어, 똑같은 거야.
아니야. 근데 우유도 안 먹었잖아, 우유. 우유, 우유 조금만 했잖아.
모하가 중이염으로 조금 고생을 했잖아요. 그래서 모하는 약재가 이렇게 쭉 더 길거든요. 이 정도.
응, 응.
음, 이렇게 차이가 나요.
엄마 나도 했어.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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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오, 맑네.
주세요. 우유랑 먹을 거야?
응, 우리
먹어줘요.
정말 맛있어?
응.
<laughs>
엄마, 빵 주세요. 안 돼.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맛있게 먹어. 약 아니야.
나
음료수야, 음료수.
아니잖아.
아기 라떼야.
아이고, 그래도 매워.
아, 매운 거 아니야. 아기 라떼야. 먹어봐, 아기 라떼야. 모건이 형아 너무 잘 먹는데?
무서워.
아기 라떼인데 왜 안 먹지요?
이거 안 먹을 거야.
모건이 형아 봐. 모건이 형아 진짜 잘 먹어.
안 먹을래.
모한 엄마가 달콤한 꿀 넣어줄까요?
응. 나도 꿀.
<laughs> 알았어. 어, 알았어. 꿀이 들어갔어. 맞아. 자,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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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으세요. 조금
우유 주세요.
고개 뒤로. 어우, 잘 먹네. 아, 달콤한 약. 오, 하나 더 남았어.
자, 역시 약통 약.
오, 역시.
아빠랑 짠할까? 짠, 짠,
짜봐.
짠.
짠.
우리 모건이도 여기다 줄까, 내일부터?
응.
뭐해, 뭐해. 뭐해. 살살 해주세요.
고기 먹자, 얘들아.
응. 나도 고기야.
응, 앉아. 이제 밥 먹자, 바로.
고기 주세요.
엄마 이제 다 구워야 돼. 이건 아직 안 구운 거야. 기다려. 가서 앉아있자.
안 구운 거 주세요.
안 구운 거 어떻게 먹어요?
넌 같은 손으로 던지는 거야? 발? 여기를 잡아. 여기를 잡는 거야. 여기를 잡고. 하나, 둘.
네일을 했습니다. 아, 저거 사지 마. 하나만 사라고 했잖아.
저게 two plus one이야.
저건 진짜 뜯으면은 너무 많이 먹는다고.
저거 왜 저거밖에 없어? 두 개 있던데?
이거 두유가 제일 맛있는데 두유 뭐야, 네 개 산 거야?
어, 이거 하나 더 있... 아니, 하나 나오겠던데 저번에?
아, 진짜? 아. 아.
네.
아.
앉으세요. 앉아.
우리 아이 이름.
자, 찍으시고요. 제일 중요한 건 그거예요. 자, 여기서 중요한 키포인트는 뭐냐면요. 키포인트는 아이가 순한 아이 있죠. 애가 너무 순해.
뭘
여기다 놔놓을게요.
이건이 뭐 먹어?
견과류 먹어.
응.
아빠 줘.
견과류 하나씩. 아니, 내가 갖고 거야. 엄마가
응.
안 그래.
많이 주지 말고 여기 조금만 줘.
네. 요만큼요?
어, 잘했어. 토마토 따고 싶어? 에? 이렇게 따는 게 아니고 뭐야? 이 꼭지를 따야 돼. 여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많이 있잖아.
아, 근데요.
응, 여기 여기 있다. 여기 여기 여기.
왜 이건 나 하면 안 돼. 이거 나무로 하면 안 돼.
그럼 나무는 하면 안 되지.
이거 도와주면.
그치.
이건 아직 안, 이건 아직 안 눌렸어.
자, 익은 것만 따. 옳지. 여기 또 있네.
하나만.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일로 앉아, 여기. 여기 앉으시오.
어, 나 이러면 안 돼.
왜 안 돼?
거품이. 이거 의자 정도 할게.
음. 아, 갖고 왔지. 이거 하나는 모아가 갖고 왔지, 먹어나.
어.
모아줘야지.
아니, 아니, 내가 갖고 왔어.
네가 갖고 온 건 네가 안 먹었잖아. 잘 얘기했어?
응. 내가 두 개 다 갖고 온 거야.
뭐가? 하나는 뭐 갖고 오잖아.
아니, 뭐야, 그거 다고 빌려줘. 해가지고, 아, 이 원장기 나하고 빌려달라. 아니,
<laughs> 무한은 똑똑해서 안 달라고.
그럼 뭐, 응, 나 필요해.
애기들.
그거 아까, 뭐, 그거 아까 쏟아지고 있어.
한약 먹을 사람이요.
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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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야!
이게 뭐야?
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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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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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요. 밥도 줘야지.
할아버지, 할아버지 왜 그러세요,
밥도.
할아버지, 할아버지, 아버님!
할아버지? 아버님,
응.
이게 밥이에요, 아버님.
아침은 이렇게 먹어요, 오늘. 어? 정말 한순간에 싸우고 또 한순간에 이게 언제 그랬냐는 듯이 정말 사이가 좋아지거든요. 진짜. 그러니까 육아하면서 막 전후에 전후에 그러잖아요. 알 것 같아. 이제 지금 이제 지방이가 제가 준비할 동안 잠깐 애들을 케어하고 있잖아요. 그럼 그동안 지방이가 이제 애들이랑 그래서 지금 사실 준비하면서 이렇게 떠드는 것도 미안해 죽겠어. 빨리 그냥 입고 나가야지.
잘 먹었어요. 우유도 나도. 따뜻해요? 차가운 거 섞어줘야지. 아, 이런 것도 맛있는데.
어제 모건이 밥 안 먹고 자서 배고프지?
어, 배고파. 뭐 하는요?
모아는 어제 밥 먹고 잤지?
브로콜리도 있다. 내가 좋아하는 거.
어, 브로콜리도 먹어요.
나 브로콜리 좋아하는데. 꽃갈.
엄마가 밑그림 있어.
언제 뛰어? 이번에 가면 내가 좋아하니까 일어나야 돼.
모건아, 너 일어나. 넌 너. 아, 여기다. 뭐 엉아지요? 너 왜 이렇게 웃겨? 뭐야, 엄마랑 같이 먹어야지. 엄마 한 입 줘.
딸기.
음, 고마워. 엄마랑 케이크 먹어서 좋아? 누구 친구가 제일 재밌어? 누구 친구랑 놀 때 제일 재밌어?
물.
유주랑. 그러면은 모아는 유주가 제일 좋아?
해달라고. 엄마 자.
다녀올게, 얘들아.
엄마도 갈까?
엄마 안 돼.
알았어, 알았어. 아빠 다녀오세요 해. 그럼 여기서 하자.
아빠 다녀오세요.
갔다 올게. 고마워, 고마워.
고개 숙이고 다녀오십시오.
아 잠깐만 뭐.
다녀오겠습니다.
아, 아 잠깐만 잠깐만.
뽀뽀도 해주고.
알았어, 뭐라고?
필요한 게 있어.
어.
지도.
지도?
어 지도 좀 만들어서 줄게. 나 이것 좀
모건아, 아빠 빨리 가야 돼.
지도 좀 만들어서 줄게.
아, 모건아 늦었어.
갔다 와서 줘, 지도는.
늦었어. 늦었어.
아니 아니.
갔다 와서.
치마 치마 찾았어 내가. 너 치마 찾았어.
모건아, 아빠 늦었대.
집까지 세.
십까지 셀게. 십, 구, 팔. 어, 너 너무 잘 그린다. 칠, 육, 오. 시간 있어, 아직. 사,
아빠
삼,
들어가, 뭐 들어가.
이. 무슨 지도야, 근데 그게?
아 여기 붙였어요.
어, 들어가. 버스 온대. 뭐 들어가.
버스? 아, 아빠 지도.
고마워. 아빠 길 안 잃어먹고 잘 갔다 올게요.
버스 어디에서 오세요?
진짜 고마워요.
버스 내가 버스야!
최고 뽀뽀. 모아 갔다 올게.
아빠 안녕 했어?
이, 어디도 어디로 갈지 잘 살펴보고 어디로 갈 거예요?
안녕.
이거 지도 좀 봐.
뽀뽀 모아도 뽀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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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뽀.
어디에 갈 거예요? 어디에 갈 거예요?
다녀올게요. 뽀뽀.
아니 버스! 아니 버스!
어.
아니 버스 좀.
아니야 아니야 갔다 올게.
아니 버스 정류장으로.
어 여기 있어. 아니야 갈게.
아니 버스 좀.
이걸로 다 알 수 있어 알 수 있어.
아니 아니
아빠 갈게 그러면.
아빠 늦었대.
아니 잠깐만.
다녀오세요 해. 다녀오세요. 얘들아 빨리 와.
아빠 갈게. 뭐야.
아니.
코코에서 이걸 사왔거든요.
자, 그럼 이제 갈까?
우건아, 너 근데 좀 졸려 보인다. 그거는 소, 국, 국에 있는 고기잖아요. 아. 이거 안 먹어 고기? 아. 이거는 소고기야. 이것도 소고기. 아. 크게. 크게. 오치요.
이거 아니잖아.
오. 어떻게 해줘 그러면?
이거 이거 묶어야 돼.
응, 알아서 묶어줄게.
아니 머리에요.
머리에다가? 아, 머리에다가?
방.
그건 안 돼. 그거는 너무 엄마 이거 풀러서 해줘야 되는데. 머리 묶어야 되는데 괜찮겠어?
<laughs> 네.
이리 와.
방장님처럼 그래.
왕자님처럼? 공주님 아니고 왕자야. 뭐거니? 뭐하는? 그래, 우, 날 찾을 수 없어. 작은 사나나나나 내 늙은 내 왕관을 세웠네.
여기 반지예요.
응, 모아는 거기서 일했었어? 엄마는 진짜 여기서 일을 했었어, 옛날에.
아니
진짜?
나는 난 여기.
아.
그 그림이라 그런 거야.
정말 비행기를 타는 거예요? 그래, 그래. 내일이면 진짜 비행기를 타는 거란다.